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가득 흘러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의 여정 가운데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려운 상황을 겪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재정의 어려움을 겪게 될 때도 있고, 또 육신의 아픔을 겪게 될 때도 있고, 관계 어려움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비방과 비난을 당하고 말할 수 없이 안타까운 상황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이 시편 기자도 똑같이 말할 수 없는 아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인 스스로의 상황이 어려워졌을 뿐만 아니라 그 이방의 나라들이 그것을 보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일컬어졌던 사람이 정말 말할 수 없는 안타까운 데서 손가락질 당하고 조롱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자의 삶이 왜 저래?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고 하더니 왜 저런 어려움을 당해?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괴롭겠습니까? 시편 기자도 그런 상황이 있는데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씀을 보면 좀 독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시편 기자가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막 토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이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토로하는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을 지금 지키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어려움 겪고 있는 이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38절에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주의 종과 맺었던 언약, 특별히 다윗을 말하는데 이 다윗과 맺었던 언약 다 이게 파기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관을 땅에 던졌다. 이렇게 왕관을 말합니다. 빛나는 왕관을 땅에 다 던져버려서 욕되게 하셨다라고 그가 그 마음속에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막 대들고 있는 것 같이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다윗과 언약을 하실 때에 다윗의 후손에게, 다윗에게 놀라운 영광을 주겠다. 그런데 물론 하나님의 말씀 버리면 징계할 것이라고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징계하셨다가도 영원히 버리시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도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물론 자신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는 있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 막 대드는 것처럼 보이도록 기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왜 그렇게 기도하는가? 주의 약속이 있기에 아주 당당하게 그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46절 보십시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49절에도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여러분 46절이나 49절 보면 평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우리 성도들의 관계를 생각하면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담대하고 어떻게 보면 뻔뻔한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무엇이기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주의 약속이 어디 있고 주의 은혜가 어디 있고 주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시편 기자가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가 될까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믿는 사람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정말 믿는 사람은 담대하게 구하는 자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부모된 자들에게 정말 담대하게 구하죠. 아주 당당하게 구하죠. 뭐 맡겨놓은 것처럼 아주 뻔뻔스럽게 구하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정말 믿는 사람, 이렇게 구하는 것입니다. 또한 약속, 하나님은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믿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이 언약의 말씀, 약속 지켜주십시오. 오늘 시편 기자가 꼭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이 시편 89편에 보면 오늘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그 이전 어제 그저께 본문에 보면 이 시편 기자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이런 언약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백성을 이렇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 어려움을 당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속 주셨는데 이 약속 왜 지켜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너무나도 담대히 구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이 저희들 가운데 그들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온전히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언제나 하나님을 담대히 붙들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 힘이 없고 마음에 무너져 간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구하는 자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그랬고 특별히 믿음과 담대함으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주의 옷자락만 만져도 내가 나을 것이라고 믿었던 사람 나아갈 때 치유함을 얻었습니다. 지붕을 뜯고 친구들을 내려서 그러면 주님이 고쳐주실 것이다. 그 믿음으로 나아갔던 자, 그 담대함으로 나아갔던 자, 하나님이 다 만져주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담대함이 있게 되기를 축복하고, 하나님 우리가 담대하게 구하는 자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지나갈 때 영혼의 밤을 지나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어제 참 날씨가 좋았지요. 그런데 여러분, 모든 이에게는 찬란한 태양이 비춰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이에게 찬란한 태양이 비춰질 때 나에게는 전혀 찬란하지가 않아요. 그렇게 맑은 날이 그저 흐린 날처럼 보이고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태양의 빛이 나에게는 더 이상 빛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죄로 인하여 그럴 때도 있고, 또 내가 처한 상황 때문에 내 영혼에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절망이고 낙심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런 때에 주님을 정말 붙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때가 언제입니까? 기도가 안 되고 기도가 힘들 그때가 진짜 기도해야 할 때고, 주님 붙들어야 할 때가 언제입니까? 주님 붙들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때, 그리고 내가 주님을 붙들 힘조차 없게 느껴질 때, 그때가 정말 주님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붙든다는 것은 더 엄밀히 말하면 주님의 약속을 붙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이런 약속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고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 번 우리 교인들에게 간증도 했지만 신학교 입학을 할 때 입학 시험을 바로 앞둔 전날 제가 준비를 너무너무 못해서 마음에 절망이 찾아왔을 때였습니다. 그때 다른 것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그래, 시험 포기하고 그냥 내일 아침 날 밝으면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 밤에 무엇을 할까? 하나님의 그냥 말씀이라도 읽고 가자. 말씀을 읽는 중에 히브리서 10장의 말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 약속의 말씀이 저에게 딱 주어진 겁니다. 아, 그렇구나. 내가 오늘 밤에 붙들어야 할 말씀이 이것이구나. 뒤로 물러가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구나. 그래, 신학교로 가고 안 가고, 아, 내년에 또 시험 합격하면 되지. 준비해서 오면 되지. 시험은 치고 물러서지 않아야 되겠구나. 그리고는 떨어질 마음으로 시험을 보는데 그렇게 편하더라고. 제가 인생의 시험 본 것 중에 많은 시험을 봤지만 그렇게 편안하게 시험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떨어질 걸 각오하고 시험 보니까 그래 정말 마음을 편안하게 시험을 보고 돌아왔죠. 다시 집에 와서 며칠 지나고 전화하니까 붙었다고, 혹시 동명이인이 없냐고. 그런데 번호하고 딱 맞아서 합격을 했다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물러서지 않는 자 기뻐하시는구나. 나중에 신학교 와서 보니까 그 해에 특별히 더 많이 뽑았다는 겁니다. 제가 그렇게 해서 학교를 간 거죠. 보니까 저처럼 많이 뽑았다고 합격됐다고 여긴 사람이 여럿 있는 것을 봤습니다. 함께 정말 기뻐했는데요. 여러분, 제가 그 밤에 시험치기 바로 전날 밤에 했던 건 그냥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으로 약속을 해주셨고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간 겁니다. 그냥 물러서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 결과는 주님께 맡기고 물러서지 않고 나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 사랑하신다는 약속을 내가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구절구절 다 기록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북한도 마찬가지죠. 그 어떤 것보다도 성경책 하나 그 땅에 들어오는 것 그렇게 두려워하는 이유가 약속을 붙들고 나가는 한 사람 때문에 그 나라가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을 붙들고 주 앞에 담대히 구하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나라 그 민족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어갈 때 의심하지 않고 붙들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 이 성경에 나온 약속이 정말 믿을 만한가? 왜냐하면요, 그 의심이 생기는 것은 그 약속과 나의 삶의 차이가 너무나 커 보입니다. 그래서 믿을 만한가 의심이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 고린도 후서에 보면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든지 예수님 안에선 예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약속이 주어질 때랑 그 당시에 나의 삶과는 거리가 멀게 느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의 말씀을 주셨냐면 큰 민족을 이루겠다. 내가 복이 되겠다. 약속도 주셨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 내 후손이 큰 민족이 되겠다. 이 땅에 티끌처럼 될 것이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약속을 주신 때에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형편은 어땠냐면 아들 하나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들이 한 서넛이라도 되는데 하나님께서 큰 민족 이루겠다, 그리고 땅의 티끌처럼 되겠다, 이런 말씀 주시면 아, 우리 한 서너 되는 자녀들이 아들을 그 다음에 무지 많이 놓을 건가 보다, 이렇게도 여길 수가 있죠. 그런데 큰 민족 이루겠다, 땅의 티끌처럼 되겠다는 약속을 주셨던 바로 그때 아브라함의 형편은 아들 하나 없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결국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것이 내 형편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들 중에 예수 믿지 않아서 기도하는 가족들 있죠. 그 가족들 의심하지 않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지요. 그러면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이 분명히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내 눈에 보기에는 저 인간이 언제 예수님 믿게 될까? 저 인간이 교회 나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기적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자에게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날이 1년 후가 될지 2년 후가 될지 그거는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에 달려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우리에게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응답을 누리는 기쁨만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심하고 좌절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할 것, 하나님의 약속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불확실해 보였던 그 미래가 확실한 기도 응답으로 우리에게 보여질 것입니다. 어제도 잠깐 나누었지만 기도 제목이 내가 눈에 보이게 되면, 그리고 그것을 붙들고 기도하면 기도 응답도 보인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약속이 내 눈에 보여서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면 약속의 응답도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약속 붙들고 담대히 기도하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가운데 이제 담대함을 주셔서 담대함으로 기도하는 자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믿음으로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약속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이름을 우리 세 번 부르고 주님 담대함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약속 붙들고 기도하는 자 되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